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덩키입니다. 한번 전원을 먼저 한번 켜볼게요. 지금 네, 전원이 잠깐 들어왔다가 꺼지고요. 네, 화면 지금 떴습니다. 네, 부팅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이게 부팅이 진행되다가 중간에 꺼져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고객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이게 한참 잘 사용하다가 중간에 꺼지기도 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가져와서 체크를 해보니까 거의 사용하기 전에 이제 켜지다가 자꾸 꺼져요. 지금 화면 떴거든요. 화면이 떴는데 또 꺼져요. 예, 꺼져버리네요. 네, 이게 처음 보니까 지금 처음 구동을 했을 때는 자꾸 꺼졌다가 켜졌다가 이렇게 좀 약간 불안정한 증상을 보이다가 약간 열을 받고 나니까 지금 일단 켜지긴 켜져요. 근데 이게 이제 사용 중에도 꺼지는 증상 때문에 입고가 된 거라서 약간 인터넷 같은 걸 하면서 살짝 부하를 한번 줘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 컴퓨터도 지금 9개 가져왔는데 이거 다 갖다 줘야 돼.
네, 일단 파워가 제일 의심이 가긴 하지만 일단 정상이 바로 안 나오니까 처음에 이제 처음 구동할 때 굉장히 이제 전압이 불안정하다가 한번 시동이 걸리니까 좀 괜찮게 구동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또 장시간 쓰면 또 이게 다운이 되긴 해요. 근데 지금 이제 정상을 바로 한번 찾으려고 해보다 보니까 바로 찾기가 조금 어렵네요, 지금요. 왜냐면은 좀 더 한참 쓰고 있어야지 다시 원래 정상이 나오는데 계속 이걸 또 사용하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일단 테스트기를 물려가지고 한번 전압이 안정적인지 한번 체크를 해볼까 합니다. 수치가 조금 낮은 데다가 이게 중간중간에 수치가 끊어져요. 파워 불안정 때문에. 초반에 조금 불안정하다가 또 지금은 전압이 끊어지는 증상은 없는데 수치가 전반적으로 낮아요. 지금 수치가 낮아가지고 조금 이제 파워가 문제가 있긴 있습니다. 네, 지금 요 파워는 새 파워입니다. 새 파워. 새 파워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요 PG도 390 정도 올라가고요. 여기 지금 12V 라인이 플러스 12V 라인이 두 개 다 12V 이상이 되죠. 네, 지금 서비스로 드릴 중고 파워는 지금 이제 장착은 끝났고요. 케이블은 메인보드에 있는 거 두 개랑 그 다음에 CD롬 하나, 하드디스크 하나, 이렇게 총 4군데만 꽂으시면 됩니다. 일단 메인보드에 24핀을 먼저 여기 꽂고요. 메인보드에 24핀 여기 꽂고요.
네, 딸깍 됐고요. 요게 이제 4핀인데 이렇게 4개가 있잖아요. 이 4개를 지원하는 메인보드가 있어요. 4개를 지원하는 메인보드. 그런 메인보드에는 4개 꽂으셔야 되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예, 4개 하나입니다. 하나. 근데 이 둘 중에 뭘 꽂아야 되냐? 아무거나 꽂아도 똑같아요. 여기 똑같이 똑같은 전압이 뜨는데 이게 밑에 보시면 한쪽은 안 꽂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꽂아 보면은 두 개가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 둘 중에 하나는 안 들어가요. 예, 들어가네요. 얘는 들어가거든요. 그럼 얘는 이제 안 들어가는 거죠. 얘는 넣어보면은 예, 안 맞습니다. 예, 들어가지 않거든요. 억지로 넣으시면 안 되고요. 예, 둘 중에 하나만 넣으시면 돼요. 8포트가 지원되는 메인보드에 4개를 이렇게 8개를 꽂는 거예요. 근데 얘는 하나만 지원하기 때문에 예, 둘 중에 하나. 예, 그에 하나 꽂고요. 하드디스크에 하나 꽂고, 이제 CD롬에 하나 예, 꽂고 이렇게 꽂으시면은 예, 끝났습니다. 네, 중고 파워 이제 교체는 끝났습니다. 한번 켜서 테스트 해보고 예, 오늘 수리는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거 이제 중고 파워를 새로 꽂고, 새로 이제 꽂고 나서 이제 처음 켜는 거거든요. 이전처럼 근데 막 꺼졌다 켜졌다 하는 증상 없죠. 이전 파워는 이제 컴퓨터가 열이 식어 있을 때 처음 켜게 되면 자꾸 이제 꺼졌다 켜졌다 이렇게 막 하는 증상이 나왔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예, 그런 증상은 없습니다. 바로 한 방에 이제 켜지거든요. 예, 한 번에 이렇게 잘 켜집니다. 전문가들도 좀 헷갈려요. 왜냐면은 몇 번 처음에는 안 됐지만 좀 켜지니까 잘 되네 하고 이제 갖다 준다든지 이러면은 또 그 다음날 이제 처음에 아침에 킬 때 또 그렇게 막 껐다 꺼졌다 켜졌다 막 그러거든요. 그런 경우는 이제 파워 서플라이가 불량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아침에만, 이 원래 기존 불량난 파워는 아침에만 이렇게 잘 안 켜지는 게 아니고 사용 중에 이제 이렇게 자꾸 다운되는 증상 때문에 가져온 거거든요. 그것 때문에 문제가 있다 해서 간 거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제 아침에 잘 안 켜지는 증상도 있었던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예, 수리는 예, 이렇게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